3월 18일 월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시편 55편 16절에서 24절, 23절 말씀입니다. 55편 16절에서 23절 말씀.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셀라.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기름보다 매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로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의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오늘 시편 말씀도 다윗이 쓴 시입니다. 다윗이 누구입니까? 사람이 겪을래야 그렇게 많은 일들을 겪을 수가 없는데 다윗은 정말 사람이 겪을 수 없는, 그리고 겪을 수도 있는 그 모든 일들을 경험한 정말, 정말 우리식으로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어본 사람이 다윗입니다. 자, 오늘 그러한 그 자신의 경험을 가지고 온전히 그러한 상황 중에 그 별의 별일 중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을 잘 처리하고 승리를 쟁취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승리를 누리게 됐죠. 자, 오늘 시편 55편에서 말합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핵심 구절의 말씀이죠. 그가 너를 붙드시리라. 오늘 말씀의 22절 핵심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16절 18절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다윗은 자, 16절에서 18절 말씀 보십시오. 자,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 해서 17절 18절 말씀을 보시면 누구에게 부르짖는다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어떨 때 부르짖죠? 마음이 괴로울 때, 답답할 때, 방법이 없을 때, 그래서 무언가 다 해봤지만 다 실패하거나 도저히 길이 없어서 정말 절망 중에 정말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정말 이 상황 속에서 막 울부짖을 막 지를 수밖에 없는 그것이 그의 이런 상태로 그 부르짖는 표현, 부르짖는다라는 그 상태. 자, 그는 부르짖을 대상이 누구입니까? 하나님께 그렇게 부르짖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람에게, 친구에게 부르짖으면 나중에 소문도 돌고요. 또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고요. 그리고 업신여김을 당하게 되고요. 자, 부끄러운 수치와 어려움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부르짖기보다는 하나님께 부르짖으시는 온 성도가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어떤 전제 조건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자, 16절 하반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로다. 자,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어떤 믿음을 가지고 해야 한다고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그것을 여러분 고백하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구원하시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부르짖을 때, 자, 17절 말씀을 보면, 자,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부르짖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탄식하며 근심하며 무너져 있는 상태. 우리가 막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도 막 이렇게 탄식하고 절망하고 한숨을 내쉬면서 무너져 있는 상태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연약함을 가질 수 있는데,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17절 하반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우리의 상태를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상태에서 지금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지, 내가 지금 근심하고 탄식하는 그 상태에 여러분 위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힘이 빠졌습니다. 계속 안 좋은 일과 계속되는 환난 속에서 곤비에서 힘이 빠졌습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의 근심하는 소리, 힘들어하는 이야기들, 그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런 탄식하는 소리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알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나의 속상함, 나의 탄식하는 아침과 점심과 저녁에 그 나의 그런 안타까움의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자, 그 사실을 아시면서 위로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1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왜 다윗이 계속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는지 이제 18절에 나오게 돼 있죠. 나오죠. 나를 대적한 자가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자, 다윗이 어떤 인생을 살았습니까? 블레셋과의 그 여호와를 대적해서 블레셋과 싸웠죠. 그래서 누굴 죽입니까? 블레셋을 대표하는 장수를 죽였죠. 그래서 이제 다윗은 블레셋의 원수, 블레셋의 그런 정말 죽일 놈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또 다윗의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죽인 그 인기 때문에 사울의 사위가 됐지만 동시에 또 사울의 경쟁자, 사울을 거스리는 사울의 질투의 대상, 그러면서 또 주변 사람들에게 그런 미움도 같이 받았을 것이고 오해를 또 받았을 것이고 또 배신도 당했을 것이고, 다윗이 또 어떤 일들을 또 경험했습니까? 자, 또 어렵게 어렵게 겨우겨우 살아서, 근데 또 생명이 위협하니까 또 자신이 그 블레셋에 대표되는 장수를 죽였잖아요. 그 장소 들어가서 미친 사람 막 침 질질 흘리는 연기, 살아남기 위해서. 자, 그런 참 비참한 지경의 상황에 원수의 적진까지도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또 이제 어렵게 왕이 되고 또 이제 행복하게 사나 했더니 또 아들에게 쫓기고, 아들에게 쫓기는 것만 아니라 그 아들에 관련된, 그리고 아들의 사건 때문에, 그 압살롬 때문에 엄청난 위기에 직면하게 되죠. 생명을 위협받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가 어떻게 됩니까? 18절, 내 생명을 구원하시고 평안하게. 사울의 손에서 블레셋의 손에서 지켜주셨죠. 사울의 손에서 또 지켜주셨죠. 압살롬의 손에서도 지켜주셨죠. 끊임없는 그 전쟁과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다윗을 지켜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지켜주셨는데 우리도 우리의 환난, 우리의 고난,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들 주님께서 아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그 사실을 알게 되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평안함을 얻게 되죠. 아, 하나님 아시는구나. 내 삶의 자리를 아시니까 우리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19절, 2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그들은 변하지 않는다. 자, 그들은 누구입니까? 원수들이죠. 그들은, 악한 이들은 변하지 않아요. 잘 변하지 않아요. 변하려면 정말 사람이 변하는 건요, 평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예요. 삶의 태도가, 성품이 변하는 일은요, 정말 생애에 한 번, 두 번 있을까 말까 한 거의 불가능한, 변하지 않습니다. 결단코. 잘 변하지 않아요. 성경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런데도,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원수들은 끊임없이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죽이려고 하고, 이런 위기 속에 살아가게 되는데, 그런 위기 속에서 다윗은 그 위기를 극복했잖아요. 그죠? 이 적들이 그들을 죽이려고 나를 치는 전쟁, 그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는 그런 자들인데, 자, 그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자, 이 위기 극복에 대한 방법을 22절부터 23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말 계속되는 원수의 공격과 실패 가운데 있다. 22절, 23절 말씀을 보면서 그 방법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함께 22절, 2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제가 서론에 말씀드렸죠. 이게 핵심이 되는 말씀이라고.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로다. 누가 허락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거예요. 의인이 고통받고 의인이 요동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23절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자, 이게 중요한 말씀 나옵니다. 22절 말씀이 나오죠. 함께 처음에 맡기라. 그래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다시 한번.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하나님께 짐을 맡기십시오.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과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 내 삶을 책임지실 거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다 100% 하나님이 일하실 거야. 여러분, 우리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믿지 않는 자들은 인생에 대한 모든 결정과 책임을 자기 스스로 감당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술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쾌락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권력이 필요하고요. 왜요? 하나님 없이 이 무서운 세상을 살아가야 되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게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 기도한다 얘기하면서 우리가 믿지 않는 자처럼 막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십시오. 기도한 그 순간부터 다 맡기십시오. 그냥 다 내려놓으십시오. 여러분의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다 내려놓으십시오. 이제껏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다 했다면 그 다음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도하고 기다리는 일입니다. 여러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하는 것이에요. 제가 예전에도 이 예화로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 비행기를 조종하는 파일럿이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비행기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공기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최선책에 대한 이 비행을 조종하고 기압에 따라 조종하고 이 최소한의 모든 이 비행기를 다루는 법, 그리고 이 난기류를 이기는 법, 이렇게 이론적으로 나와 있는 거 최대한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뭐 해야 돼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무조건 맡긴다고 해서 랜딩 기어 내리는 것도 모르고 <laughs> 엔진 어떻게 사용, 비행기 추락하죠, 당연히. 우리가 해야 할 건 다 하지만 내가 할 수 없는 공기, 태풍, 난기류, 내가 할 수 없는 그 비, 번개, 이 환경에 대해서 그냥 내려놓는 것입니다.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가 해야 할 것을 최선을 다하되, 그러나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믿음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가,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 내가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면 그가 너를 붙드시고, 그리고 우리의 환난을 영원히 요동함을 하나님이 허락치 아니하신다. 믿으십시오.
하나님께 맡기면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지 아니하신다. 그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한 주간도 승리하신 우리 행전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여, 말로만 믿음 생활하지 않게 하소서. 아버지께 내 모든 기도의 제목을 이 시간 맡기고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해서 말씀을 붙잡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되, 그러나 내가 할 수 없는 그 모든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맡기며 승리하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는 내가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